근래에 들어서 가장 많이 세 자리 숫자의 기본급을 올린 것, 그걸 가장 잘한 거죠.
올해 교섭을 통해서 신규 인원 충원에 대한 내용들이 나왔단 말이죠.
국내에 공장을 신설하게 됐는데 그런 업적들은 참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다 외주화를 하고 사오는 상황이 되니까 그런 반도체나 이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생산을 못하거나 이런 부분이 되는데, 그 부분을 다시 환원하게 되면은, 저희 공장으로 환원하게 되면은 문제는 없다.
저도 특별 채용자다 보니까 그 차량 근속 DC라든지 흔히 말해서 이제 특별 채용자들에 대한 혜택을 조금 더 줄 수 있는 물꼬를 텄다고, 예, 그 부분에서는 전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이마에 젊음을 바쳐 청춘을 일을 다 했는데 하던 자리를 계속 하게끔 하고 전혀 그 선배 노동자들의 그 1년 그 시니어 그 자리를 그걸 잘했다고 저는.
2022년 연초부터 일부 비조합원들에게 지급한 차등 성과급을 전 조합원에게 동일 지급하도록 했습니다. 교섭에서도 차별 철폐 요구를 통해 조합원들이 받고 있던 차별들을 줄였습니다. 배치 전환을 전혀 할 수 없던 전문기술 인력의 배치 전환에 최초로 합의했습니다. 2017년 이후 입사자들이 받고 있는 임금 차별을 줄였고, 특별채용 조합원들이 차량 DC에서 업체 근속기간을 모두 인정받을 수 있도록 해 차별을 없앴습니다. 또한 대법원 판결이 있었던 만큼 지부는 불법 파견 특별교섭에 만전을 기하며 비정규직 문제의 근본적 해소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이 법 판결 전에 노사 간의 합의를 통해서 비정규직에서 정규직으로 전환된 분들에 대한 그 차별 요소는 남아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2년째에는 대법원 판결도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부분들을 추가적으로 회사에 요구를 해갖고 차별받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해소시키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올해 시니어 촉탁으로 일하는 선배님들이 퇴직 당시 본인의 작업 공정에서 계속 일하도록 하고 임금 피크제 10% 삭감분에 해당하는 수당을 쟁취하는 등 처우를 개선해냈습니다. 정년 연장은 내년 단체 교섭에서 재논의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올해 22년 단체 교섭에서 꼬리표 삭제와 정년 연장을 가져갔지만은 실제로 정년 연장에 대해서는 쟁취를 해내지 못했습니다. 내년에 정년 연장을 핵심 요구사항으로 가져와서 반드시 쟁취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남양연구소 이찬희 책임연구원 사망 이후 직장 내 괴롭힘은 우리에게도 큰 문제로 대두됐습니다. 노동조합은 더 이상 직장 내 괴롭힘으로 노동자가 고통받는 일이 없도록 일반 연구직 노동조건과 조직 문화를 개선하기 위해 일반 연구직 노동조건 개선 협의체 구성에 합의합니다.
특히 일반직과 연구직 사무실에서 그런 일이 많이 일어나는데 물론 현장도 마찬가지지만 상급자와 하급자의 관계, 이런 관계 속에서 직장 내 괴롭힘이 많이 일어납니다. 이런 직장 문화 괴롭힘을 근절하기 위해서 노동시간 개선 협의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상시적으로 그런 문제가 있으면 상시적으로 만나서 노사 간에 대화를 할 수 있는 채널을 만들었기 때문에 앞으로 노동시간 개선 협의체에서 더 많은 이야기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노동조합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노동조합으로 그간 사회연대 사업을 꾸준히 해왔습니다. 올해는 지역사회에 더 따뜻하게 다가갔습니다. 특히 올해는 동해안 산불 피해 주민을 돕기 위해 조합원 전체가 모금에 나서 8천만 원이 넘는 금액을 산불로 살던 집을 잃은 세입자들을 도왔습니다.
저희 현대차 지부가 좀 처해 있는 상황이 보면은 어쨌든 퇴직하는 선배들이 많이 늘어남으로써 조합에서 매년 예산이 좀 이렇게 축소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런 와중에도 사회연대 사업은 좀 더 확대하고 또 많은 이웃들과 함께 나누기 위해서 현대차 지부가 많이 노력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조합원 동지 여러분, 올 한 해 고생하셨습니다. 9대 집행부는 노동조합을 바로 세우겠다는 목표로 올 한 해 거침없이 달려왔습니다. 2023년은 현대차 지부 36년차 사업이 진행됩니다. 단 한 명의 조합원도 포기하지 않겠다는 각오로 고용안정과 현장을 바로 세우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조합원 동지들, 노동조합을 중심으로 다시 한 번 더 힘을 모아주십시오. 조합원 동지들을 믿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투쟁!
사측은 올해도 정년퇴직자 공정삭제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내년 상반기에 하기로 한 신규 인원 충원 규모를 최소화하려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일자리를 지키기 위해 노동조합 구성원 모두가 각자 위치에서 눈에 불을 켜고 지켜봐야 합니다. 집행부가 정책 대안으로 사측을 압박하고 현장에 협의권을 가진 대의원들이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우리가 든든한 뒷배가 돼줘야 합니다.
공장이 새로 짓기 때문에 회사에서 일반적으로 독단적으로 가지 않고 노사가 같이 가서 일자리를 창출하고 같이 가는 게 맞다.
해고자 그 복직에 대해서 얘기가 많이 있었는데 최대한 빨리 동지들이 현장에 복귀를 빨리 했으면 좋겠습니다.
신규 채용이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들 정년 연장에 대한 염원을 좀 해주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 시니어를 하면은 이제 이렇게 조합원으로 인정을 받아주면은 현장에서 조금 참 불합리한 부분들도 좀 해소할 수가 있겠나.
노조가 좀 더 많이 개입을 해서 저희 조합원들이 좀 더 좋은 일자리, 더 나은 일자리로 일할 수 있도록 많이 개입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노동조합을 운영할 사람들은 다 젊은 사람들이 해야 됩니다. 좀 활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힘있는 노동 지부가 있어야 그래도 뭔가를 회사에서 요구를 하고 만들어갈 수 있다.
늘 노동조합을 응원하는 조합원으로서 열심히 또 함께하겠습니다. 현자지부 화이팅!
같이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현자노조 화이팅!
우리들의 문제고 우리가 나서지 않으면 안 된다. 나만 빠지면 되겠지가 아니라 나부터 시작하자.
조합원으로서 집행부 믿고 끝까지 같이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노조 화이팅!
저부터 실천하고 저부터 핑계대지 않고 투쟁의 현장에 언제든지 달려가는 그런 좀 성실한 조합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현자지부 화이팅!
현자노조 화이팅!
현자지부 화이팅!
현자노조 화이팅!
지부 화이팅!
Is rosy, beautiful, yeah, it's so wonderful. Oh, darling, don't you know that life is rosy?